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핵오염수를 해양투기하면서 바닷물에 희석해서 2024년 3월까지 더 이상 탈출구가 없이 죽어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울산시 동구에 위치한 해수욕장입니다. 울산 지역 환경시민단체 회원들이 바닷가 백사장에서 규탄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일본의 핵오염수 해양투기에 대한 심각성을 시민들에게 적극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일본은 능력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사고물질에 대한 안전뿐 아니라 원자력 발전소와 핵 폐기물 관리를 중단해야 할 것이다.
회원들은 성명서를 통해 일본이 국제사회와 한국 국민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후쿠시마 핵오염수를 바다에 투기하는 범죄 행위를 자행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과학적 근거도 없이 안전하다는 이야기만 할 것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국민이
일본 정부는 두 차례 걸쳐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15만 6천여 톤을 태평양에 해양 투기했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는 전 세계를 향한, 세계인을 향한 범죄 행위이며 핵 강대국들의 범죄 공모로 세계 바다를 죽이는 파괴 행위이다.
회원들은 바다에서 직접 작은 보트를 타고 핵오염수 중단을 촉구하는 해상 피켓 시위도 벌였습니다. 특히 핵발전소에서 방사능 노출 사고가 났음을 가정한 퍼포먼스도 함께 벌였습니다.
핵발전소에서 다량의 방사능이 누출돼서 이곳 강화진 일산해수욕장까지 영향권에 들고 있습니다. 시민
이에 따라 일본 정부는 핵오염수 해양투기 범죄 행위를 당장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정부와 울산시는 일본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하고 일본의 해양투기 반대에 적극 나설 것을 요구했습니다.
평소에 맨발 걷기 하면서 늘 오고 있는 공간입니다. 일본이 핵오염수를 바닷가에 방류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나 참담했습니다. 아이들을 지금 우리나라에서 키우고 있는데 앞으로 이 해산물뿐만 아니라 방사능 오염을 통해서 우리 전 국민이, 우리 다음 세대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 고민이 이 현장에 나와서 같이 목소리를 내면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바다를 핵쓰레기장으로 만들고 우리의 생명과 밥상을 위협하는 일본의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투기를 중단시키고 바다를 지키는 공동행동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핵오염수 해양투기 근절을 위한 반대운동은 울산에 이어 부산과 진주, 창원을 거쳐 전국으로 확산될 예정입니다.
일본 해양오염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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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양투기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일본 핵오염수 해양투기 방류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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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